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어떤 부부가 부모를 모시고 살고 있었다. 그 남편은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서 주로 아내가 집에 남아서 시부모를 모시고 살았다. 남편은 부모에 대한 효심이 강한 사람이었지만 그 아내는 부모에게 특별히 잘한다고 할 것도 없고 못한다고 할 것도 없는 평범한 며느리였다. 그렇게 살아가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바깥 노인만 남아있었다. 먹을 것이며 입을 것까지 영감의 자잘한 뒷수발을 챙겨주던 안노인이 세상을 떠나자 그때부터 차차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 영감은 아내가 세상을 떠나자 만사가 귀찮아서 그전보다도 더 몸을 움직이려 하지 않았다. 그러니 온갖 자지불한 일이 다 자신의 몫으로 돌아왔다. 아들이 집에 있을 때에는 이것저것 신경을 써서 챙겨드린다고 했지만 아들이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었다. 게다가 아들이 집에 있는 날보다 나가 있는 날이 더 많으니 그것이 문제였다. 며느리가 그 몫을 담당해야 하는데 며느리는 늙은 시아버지 뒷수발이 점점 하기 싫어졌다. 방문만 열면 방 한구석에 놓인 요강에서 나는 지린내부터 시작해서 방 안에 틀어박혀 있는 영감한테서 풍기는 퀴퀴한 냄새를 견디기가 어려웠다. 그러니 며느리는 인상을 찌푸리면서도 아휴, 저 영감은 언제나 저 세상으로 가나 그래 하고 혼잣말하는 것이 다반사가 되었다. 이러다 보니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대하는 행동이 고울 리가 없었다. 말대꾸도 없이 퉁명스럽게 대하기가 일수였고 먹을 것, 입을 것을 제대로 챙겨주지 않았다. 특히 먹을 것이 문제였다. 먹을 것을 조금만 주면 영감이 대소변을 덜 볼 뿐 아니라 몸이 쇠약해져서 일찍 떠나가리라는 생각에 며느리는 시아버지에게 주는 음식을 갈수록 줄이기 시작했다. 주어도 노인네가 잘 먹지 못할 음식만 골라주어서 제대로 먹을 수가 없게 했다. 그렇게 하자 정말로 시아버지는 조금씩 조금씩 몸이 쇠약해져 갔다. 어느 날 장사에서 돌아온 아들이 그런 아버지한테 문화를 여쭈었다. 아버님, 요즘 불편하신 게 없으십니까? 갈수록 약해져만 가시니 걱정입니다. 힘을 내셔야지요.
그러자 아버지는 며느리 눈치를 힐끔힐끔 보면서 그래, 나는 괜찮다 하는 것이었다. 그런데 아들이 보니 그 눈치가 좀 이상했다. 그래서 아내가 잠깐 딴 일을 하는 사이에 아버지에게 다가와서 물었다. 아버님, 솔직히 말씀해보세요. 불편한 게 있으시죠? 그때 아버지의 대답이 뜻밖이었다. 얘야, 배가 고파서 못 살겠어. 뭐 맛나는 걸 좀 먹어봤으면 좋겠구나. 아들은 그 말을 듣자 단번에 그간의 사정을 알아차렸다. 아내가 아버지한테 음식 수발을 제대로 하지 않는 것이 분명했다. 생각하니 기가 막히고 화가 치밀어 오르는 일이었다. 당장 아내를 불러서 호통을 치려던 남편은 잠시 감정을 누르면서 헤아려 보았다. 내가 화를 낸다고 해서 아내가 아버님을 더 잘 모실까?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내가 집을 떠나고 나면 노인네를 더 구박하게 될 거야. 그렇다고 내내 집에 붙어 있을 수도 없고 이거 큰일이군. 마침 아내가 일을 마치고 돌아오자 남편은 아무 일도 없었던 듯한 표정을 짓고서 이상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말이야, 참 신기한 일도 있더군. 그게 뭔데요? 내가 방방곡곡으로 장사를 다니다 보니 별일을 다 보네. 이번에 저쪽 북쪽 지방에 갔더니 장터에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는데 뭘 하는가 보니까 글쎄 중국 사람들이 와서 노인네들을 다 사가는 게 아닌가? 그러자 며느리가 호기심에 서린 표정을 감추지 못하고 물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노인네를 사가다니? 글쎄 말이야. 대체 무슨 수가 난다고 큰 돈을 주면서 노인네를 사가는지. 그런데 보니까 아무 노인네나 사가는 게 아니야. 잘 먹여서 살이 아주 뽀얗게 오른 그런 노인네만 골라서 사가지 뭔가. 아예 저울을 갖다 놓고서 몸무게를 재서 말이야. 며느리가 뭘 곰곰이 생각하는 듯하자 남편이 슬그머니 말했다. 요즘 우리 집 노인네 행색이 말이 아닌데 그 사람들한테 팔아버릴까? 중국에 가면 호강을 시켜준다던데.
아니, 그게 진심이에요? 그럼 그렇고 말고 우리 1년 만에 저 노인네를 잘 입히고 먹여서 뽀얗게 살이 오르거든 팔아버리십시다. 어머니가 계실 땐 몰랐는데 귀찮아서 안 되겠어. 그러자 며느리는 무슨 좋은 수가 난 것처럼 입가에 보재개가 파이고 눈이 반짝반짝 빛났다. 다음날 남편이 다시 길을 떠나자 그때부터 갑자기 시아버지를 대하는 며느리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다. 노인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을 듬뿍 차려서 올리면서 남기지 말고 드시라고 권하는 건 물론이고 아예 숟가락으로 떠서 먹여주기까지 했다. 영감은 이게 웬일인가 싶어서 눈이 동그래졌다. 며느리의 속마음도 모르고서. 그래, 이거 맛있구나. 너도 먹어봐라. 하면서 차려놓은 음식을 맛나게 먹는 것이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이 가고 여섯 달이 가니 정말로 노인은 뽀얗게 살이 오르기 시작했다. 더 이상 방 안에 틀어박혀 퀴퀴한 냄새를 풍기던 힘없는 노인의 모습이 아니었다. 날마다 좋은 음식을 먹어서 힘이 난 데다 며느리가 잘해줘서 기분까지 좋으니 노인은 점차 몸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시키지도 않았는데 마당에 나와서 빗자루를 들고 마당을 쓰는가 싶더니 엄마 손이 채 못 가서 울고 있는 어린 손주를 맡아서 놀아주고 재워주었다. 농사터에 나가서 김을 매는가 싶더니 어느 날부턴가 뒷간에 나가서 거름을 퍼다가 밭에다 뿌려주는 일까지 시작했다. 며느리가 그 모습을 보고서는 아버님, 그러지 말고 그냥 방에 가만히 쉬세요. 이렇게 만류했지만 영감은 아니다. 방에 틀어박혀 있으면 뭘 해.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여야지 하는 것이었다. 그럭저럭 1년이 다 되었다. 노인은 그동안 계속 좋은 음식을 잘 먹은 데다 곁들여 운동까지 한지라 살이 뽀얗게 올라서 아주 팽팽해졌다. 그 모습을 보고 남편이 아내를 불러 말했다. 이제 됐어. 저렇게 살을 찌고 건강해졌으니 중국 사람들이 무척 좋아할 거야. 우리 돌아오는 장날에 아버지를 팔아버립시다. 그러자 며느리가 뭐라고 하는고 하니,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런 소리 하지도 말아요. 지금 아버님이 우리 집에서 얼마나 큰 몫을 하는지 알기나 해요? 그리고 아버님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신다고요. 맨날 집을 떠나 있는 당신보다는 10배는 나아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랑 하지도 마세요. 그러자 남편은 짐짓 무안한 표정을 짓는 것이었다.
어허, 그런가? 난 또. 그가 남몰래 돌아서서 미소를 지었다. 그 후 부부는 오랫도록 아버님을 잘 모시고 화목하게 잘 살았다고 한다.